이십삼 장, 어, 이십이 장의 삼 절 조건부 컴파일을 위한 지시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부 컴파일이라는 거는, 자, 그래서 이런 조건부로 컴파일을 한다는 의미가 어떤 건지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매크로 지시자 중에는 특정 조건에 따라 소스 코드의 일부를 삽입하거나 삭제할 수 있도록 지정된 지시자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를 사용하면 조건부 컴파일이라는 걸 우리가 진행을 해줄 수 있게끔. 그 말은 어, 이 매크로 지시자에 따라서 A라는 코드가 추가가 될지 빠지 추가가 될지 또는 사용을 하지 않고 빠지게 될지, B라는 부분의 영역이 추가가 될지 빠지게 될지, 이걸 어, 조건부 컴파일 지시자를 뭔가 지시를 해주냐에 따라서 추가 삭제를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얘는 컴파일 단계가 아니라 전처리 단계에서, 선행 처리 단계에서 어, 빼버리기 때문에 컴파일 할 때 훨씬 더 이제 그 코드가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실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때 프로그램 내에서의 조건으로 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실행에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조건부 컴파일이라는 걸 사용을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다양한 버전의 프로그램으로 만들어낼 때 주로 사용을 하게 돼요. 자, 먼저 보면 이번에는 샵 뒤에 우리 if문 쓰듯이 if문 생각하면 거의 동일해요. 근데 샵 if 하고서 뒤에 샵 end if라는 이렇게 하나의 범위로 잡아줘요. 자, 그러면 이제 조건부 코드의 삽입을 위한 지시자로 이 샵 if 뒤에 오는 조건이 참인 경우 그 안에 포함된 코드가 이제 삽입이 되게 추가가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샵 if, 샵 else, 샵 end if 이렇게 해서 참일 때와 거짓일 때를 구분하여 코드를 삽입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우리 if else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베이스로 보면 돼. 그렇지만 이게 적용되는 시점이 다르다는 거. 보통 우리가 그동안 앞에서 했던 if else 조건문은 C 문법상에 있는, 그래서 코드상에서 어, 조건에 따라서 다른 처리들을 실행의 경로를 바꿔주는 건데, 이건 그 이전 단계 전처리 단계에서 처리를 해주는 그라는 거예요. 자, 다음에는 또 if else 나왔으니까 뭐 나올 수 있어요? if else if else if else 이거죠. 근데 여기선 if elif elif sharp else end if 이렇게 감싸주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 조건을 처리할, 처리할 수 있도록 샵 elif라는 지시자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자, 그 다음 또 ifdef라는 걸 이용해서 endif로 감싸주면 여기서의 어 그거는 조금 다른데, 자, 우리 앞에서의 샵 if는 뒤에 온 조건 이 매크로가 참인 경우냐 아니냐를 따져서 참일 때만 여기 if에 해당이 됐는데 이 샵 ifdef는 어, 조건이 참이냐 거짓이냐 이걸 따지는 게 아니고 이 매크로가 정의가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이것만을 다룬대요. 이게 참이냐 거짓이냐 중요하지 않고 이 매크로가 정의되어 있냐 없냐 이거를 따지는 거야. 샵 def. 그러면 샵 if endif는 n이니까 not이거든요. 이 매크로가 define 되어 있지 않냐라는 그런 경우에 처리를 할 수 있게끔 해줘요. 그래서 매크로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해당 코드를 추가해 주는 그런 지시자가 if endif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중 다음 절에서 뒤에 파일 분할을 할 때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씩 예제를 좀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 sharp if end if, 그 다음에 if else end if 형태로 준비를 해놨어. 그럼 뭘 가지고 해봤냐면 어떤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는데 어, 내가 사이에 디버깅을 하려고 준비를 해, 할 거야. 근데 또 열고 닫고 하면 불편하니까 sharp define debug 일로 지정을 해놨어요. 일. 일로 지정을 해놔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메인 함수상에서 내가 중간에 이 엔원, 엔투에 대한 변수의 값을 한번 추적을 해보고 싶어서 출력을 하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런 걸 안 쓰면은 어, 사용하고 나중에 주석 처리로 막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여러 곳에 많다면은 상당히 번거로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sharp if debug 상태면은 그러면 이걸 포함하게끔 이렇게 진행을 해주면, 자, 그러면 debug가 일이면 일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일이 되니까 참인 상태니까 이게 코드상에 포함이 돼서 우리가 전처리가 돼서 컴파일 대상의 코드가 이 코드가 포함이 돼서 될 거라는 거예요. 자, 근데 debug를 영으로 만들었다면 debug가 영이니까 이건 포함을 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 코드는 컴파일 대상의 최종 소스 코드에는 포함이 안 되게끔 된다는 거예요. 얘가 빠져서 컴파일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지금 하나일 때는 별로 효과가 없어 보이지만 다양하게 디버깅을 내가 엄청 사이에서 많이 진행을 했다면 그러면 이걸 열고 닫고에 따라서 이 코드가 포함되냐 안 되냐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define을 debug 영으로 이제 놓았는데 어떻게 했냐? if debug면 참이면 이쪽, else면 이쪽, end if 이렇게 감싸줬어. 그러면 영이니까 여기가 거짓이니까 여기가 포함이 안 되고 else 부분, 이 부분이 소스 코드에 포함이 되어서 출력이 돼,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이 돼 나가겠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전처리 단계에서 이 어느 부분의 코드를 실제 최종 소스 코드에 남겨놓을 건지가 결정이 되는 그런 형태예요. 자, 다음에 if, elif, else, end if 이와 같은 형태로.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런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음, 어떤 회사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 A라는 프로그램을 완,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처음에는 어, 우리 직접 만드는 내 개인 회사용으로만 먼저 로고를 시작할 때 로고를 띄우게끔 이제 준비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이제 다 완성을 돼서 이제 다른 회사 B라는 회사와 C라는 회사에 그 제품을 팔러 가는 거야. 팔러 가서 이제 보니까 어, 우리 회사 로고가 뜨고 있어. 지금 개발한 회사에. 그래서 이제 B라는 회사의 로고로 바꿔주고 싶어. 또 C라는 회사 걸로 만들 때는 C 회사 로고가 뜨게끔 해주고 싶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프로그램을 짤 때 이제 아니면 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 코드에서 바꿔서 만들 수도 있는데 그런 과정들이 자주 나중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바꿀 수 있게끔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define 로고 넘버 일, 로고 넘버 이, 로고 넘버 삼 뭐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을 해줬어. 나중에는 실제 이제 여기에 뭐 그 회사의 이름들을 지정을 해줘서 사용을 해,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선택을 일 번 회사로 선택을 했어. 로고에서 로고 뭐 소프트 파워 이렇게 된 걸 define을 열어주면 그러면 이제 나중에 sharp define 로고 소프트 파워 이렇게만 할 수도 있고 지금은 우리가 숫자로 이렇게 해놨으니까 if number가 일이면 이걸 코드에 추가를 하게끔, 자, 그렇지 않고 이면은 여기에 코드가 추가가 되게끔 이런 식으로 코드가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일을 선택을 하면 year는 천구백칠십칠이 될 거고 먼저 소프트 파워 컴퍼니라는 게 출력이 되고 아래쪽에서 year 연도를 준비해 놨으니까 since 몇 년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가 일을 define을 열고서 이대로 실행을 하면 첫 번째 형태 이게 출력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닫고 두 번째 거를 열고서 실행을 하면 이와 같이 용인 컴퍼니 하고서 이와 같이 출력이 될 거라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 세 번째 얘 닫고 얘만 열어서 실행을 하면 세 번째 거 여기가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여러 할 수 있다. 조건부 컴파일을 위한 지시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그 다음에 ifdef와 ifndef 부분을 한번 살펴보면 ifdef는 이 매크로가 지정이 되어 있니 안 있니 이것만 따진다고 했어. 그럼 여기서 sharp define debug 하고서 차이가 뒤에 영, 일 이런 값이 지정은 안 되어 있어요. 매크로 몸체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실행할 때 우리가 ifdef debug라고 하면 define 매크로가 define이 되어 있어. 되어 있으니까 이 코드는 추가가 되는 코드가 된다는 거예요. 얘는. 근데 우리가 이 debug 자체 매크로를 이렇게 define을 막아버렸어. 그러면 애초에 이 매크로가 선언이 안 됐죠. 안 됐기 때문에 ifdef 이게 있으면 하라 했는데 없으니까 이 부분은 이제 포함이 안 되는 거죠. 이 코드는 포함이 안 되는, 되는 거야. 그리고서 여기에 바로 진행이 돼 가게끔. 이런 게 ifdef라는 거야. 얘가 매크로가 정의됐냐 안 됐냐 이것만 따지게끔. 그러면 쉽게 그 다음에 if endif 같은 경우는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define이 안 되어 있으면 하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define debug 되어 있으니까 지금 define, debug가 define이 되어 있어요. 정의가 되어 있어. 그럼 여기는 debug가 define 안 되어 있으면 이걸 넣으래. 근데 되어 있으니까 포함이 안 되겠죠. 얘는 포함이 안 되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실행이 된다는 거야.
근데 이번에 여기서는 얘를 주석으로 막아버렸어. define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if endif에서는 debugger가 define 안 되어 있으면 넣어 달라고 했으니까 얘는 포함이 돼서 컴파일이 되겠죠. 이렇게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 의미 정확히 좀 기억을 해 놓으면 그럼 좀 다음 다음 절에 우리가 파일 분할할 때 그때 이제 이 의미를 이용을 해서 어, 꼭 한 번만 추가되게끔 할 때 활용을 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조건부 컴파일을 위한 지시자 부분까지 한번 살펴봤어요. 여러분 한번 예제를 이용해서 어떻게 동작되는지까지는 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